안녕하세요. 전원주택 읽어주는 하이강소장입니다. 오늘은 하동군 금남면에 나와 있습니다. 저도 노후에는 이런 멋진 전원주택에 살고 싶을 로망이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이 위치한 곳이고요. 이순신 장군의 정기가 살아있는 노랑바닷가 인근 작고 조용한 시골 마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막상 진지하게 귀농귀촌을 계획하더라도요, 도시에서 살던 내가 잘 적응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들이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현실적인 면하고 감성적인 면에서 진입장벽이 항상 존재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을 통해서 그 진입장벽을 현저하게 낮춰드릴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먼저 한번 경험을 해보시고요. 귀농귀촌을 결정할 수 있는 그 기회 만들어 드려 볼게요. 아무리 귀농귀촌이라도 인프라의 접근성을 생각 안 할 수는 없겠죠. 이곳에서 하나로마트, 편의점, 카페, 식당 등이 있는 상권까지 차량으로 2분 걸리고요. 진주시청 40분, 광양시청까지 20분이 소요됩니다. 또한 자연과 여가시설도 가깝습니다. 한려해상 국립공원까지 4분, 카운티 골프장까지 20분 소요됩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입구 앞에는 주차 공간이 있는데요. 최대 5대까지 주차가 가능합니다. 주변 지인하고 친구들 초대할 때 정말 편하겠네요. 이제 마당으로 가보겠습니다. 호이자! 지금 현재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는 마당이 있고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해당 주택은 무려 하동군이 인증한 우수주택입니다. 우수주택은 지자체에서 선정한 안전하고 쾌적한 주거환경 조성과 주변 경관 향상에 이바지한 주택으로 선정을 합니다. 남쪽으로 보시면 노량바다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밤에는 노량대교의 조명이 아름답게 수놓아지겠네요. 사용승인일은 2019년 9월로 5년밖에 안 된 신축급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총 대지 면적은 152평, 건축 면적은 39평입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볼게. 오자! 지금 현재 안에 들어와 있는데요. 오늘 생각보다 밖이 너무 추웠습니다. 근데 막상 들어오고 나니까 우수주택답게 단열이 너무 잘 돼 있는데요. 그리고 해당 매물에는 채광창들이 곳곳에 크게 크게 들어가 있어서 조명을 따로 켜지 않아도 환하고 따뜻합니다. 현관으로 들어가면 우측에 커다란 거실이 자리 잡고 있고요. 거실에서 본 바깥 풍경이 한 폭의 그림 액자 같습니다. 거실 옆에는 화장실이 딸린 큰 방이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어 안방으로 활용하기 딱이겠네요. 다시 나와 거실을 지나면 주방이 나옵니다. 기역자의 커다란 싱크대로 어머님들 요리하실 때 정말 편하시겠네요. 주방 옆에는 다용도실이 자리 잡고 있고요. 주방을 돌면 복도가 나누되어 우측에는 작은 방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작은 방 옆에는 화장실이 있고요. 샤워부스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을 지나면 침실이 나오는데 저는 이곳에 완전 반해버렸습니다. 큰 창 가득 정원의 풍경이 반겨주고 매일 아침 이런 풍경을 볼 수 있다면 안구정화가 될 것 같습니다. 해당 매물의 마지막 장점은 모든 가전 집기들이 풀옵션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세입자분들은 수저 세트만 갖고 오셔서요. 이곳에서 귀농귀촌 라이프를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귀농귀촌의 시작, 이곳에서 시작하시는 건 어떠실까요? 맞지?
Throw it away, forget yesterday. We'll make the great escape.